아이고, 귀여워. 너도 청통고양이냐? 청통고양이는 왜 이렇게 다 예뻐? 어? 여기 휴게소에서 그래? 어? 여기 휴게소에서, 휴게소라서 다 이쁜 거야? 어? 이쁜 거야? 응? 휴게소라서 다 이쁜 거야? 응? 예쁘네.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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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예쁘네. 아이고 예쁘네. 아이고 예쁘네. 아가야나? 임신한 것 같이 아까 똥똥하더만 갑자기 왜 이렇게 날씬해진 거야? 어? 갑자기 왜 이렇게 날씬해 보여? 응? 왜 이렇게 날씬해 보이는 거야? 응? 갑자기 왜 이렇게 날씬해 보이는 거야? 응? 어디가? 어? 아, 딴 애구나. <laughs> 어머. <laughs> 딴 고양이네. <laughs> 딴 고양이네. 아, 네가 날씬한 고양이구나. <laughs> 아구 예뻐. 아구 예뻐. <laughs> 아구 예뻐. 어, 고양이 세 마리가 다 모였어요. <laughs> 야, 너는 이름이 뭐고? 너 이름이 뭐야? 응? 아이고, 방금 전에 <laughs> 여기 앉아 있었는데 제 뒤에 오길래 너 왜 갑자기 날씬해져서 <laughs> 묘술 부린 줄 알았어요. 어? 마술을 부린 줄 알았잖아. 애교쟁이야. 응? 이거 봐, 여기 있네요. 얘가 따내고, 또 쟤도, 쟤도 또 따내고. 아이고, 예뻐. 아이, 예뻐라. 너네들 다 식구냐? 응? 자, 오늘도 수고 많이 했다. 수고 많이 했어. 수고했어요.